네.
가는 중? 아, 나서. 오, 대박.
괜찮아, 괜찮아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그냥.
왕세, 왕세.
Nice!
나이스!
와, nice!
아, 무슨.
Nice.
그래도 쟤 카이사 플래시 빼고 다 뺐다.
Yep.
이거, 이거, 이거 보팅 지금 이거 필킬, 이거 필킬.
Kill kill.
어, 지금 내가 윗동선이긴 한데.
<laughs> 저보다 멀리 있을 순 없다, 진짜.
가는 중.
<laughs> This is timing. The timing is now.
이거지?
Nice! Nice 속박! Very very amazing 했어!
아, 너무 잘해. 오, 쉣! 오, 쉣!
미친 뭐 맞았는데 저러냐?
사일런스랑 속박이랑 W랑 Q랑.
아. 아. <laughs> 야, 다 맞았네.
<laughs> 아, 프리징 해주다 죽은 거잖아.
아, 감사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어, 너무하네, 진짜.
I, I'm always thankful, 진짜로.
아니, 목소리에 고마움이 별로 없었어.
Oh, thank you very much! 됐어?
뭐 몇 코드니?
사포, 사포.
Oh, shit!
희망적이네. 아이고, 좋았네.
아, 이거는
쭉 빼봐.
답이 없네.
용타임에 미쳤다.
없스. 와, 일 차 타워가 나갔다고?
그러겠지. 잠깐만.
K 맞다!
유감.
아, nice인데.
각 좋다, 이거. 각 좋다. 이거 각 지리게 만들었다.
제발!
제발!
나이스.
Nice!
그렇지. 각 지리게 만들었다, 이거야.
와, 이거지!
아,
아, very, very nice!
잘했다. 근데 어차피 탑을 밀려서.
오케이. 그건 그런데.
어? <laughs>
아, 나 저 무서워서 갈 수가 없어. Freezing 하네.
어, 나 할 수 있어. 나 형 믿어.
아, 미친. 나 죽었거든? 굉장히 거지 같네.
찍었어요.
이거 줘야겠는걸? 세 명이서 붙으면 잡지 않을까?
한 두 명 주고 잡을 듯.
그래,
자, 몸 대라, 서포터.
진짜 가는 거야?
와우, 섀도우.
와, 잠깐만.
야, 잠깐만, 잠깐만 살려주세요. 어, 다행이다. 와, 이 정도면
와, nice. 와, 돌았네, 근데 진짜.
묶으면? 묶으면 잡음.
어우, 씨. 아, 와. 와, 너무 아픈 거 아니야?
아,
잘 가요. 와. 어, 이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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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나? 우리 사미라 씨?
아니요.
보여주나?
못 보여줄 것 같은데?
보여주나? 보여줄 것 같은데? 보여. 쉣!
안중.
살려주세요! 아우, 쉣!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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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오, 감사합니다.
와, 돼질 뻔했네.
와, 잡았다. 와, 미친.
대박.
야, 용 준비해야 돼. 야, 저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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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 이거 나서 쏘기 전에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. 아, 이거 안 돼? 안 될 것 같은데?
안 될 것 같은데요.
오케이.
나이스. 소라카 노리면?
아니,
나이스. 잘 잡았다.
어우.
어, 나이스인데.
빼야 돼, 빼야 돼.
오케이.
여기가 맞을까 아닐까?
이거 어떻게 안 되나?
맞으네.
나 할 거면 빨리 해야 되는데.
나이스.
나이스!
아!
아, 이거지!
근데, 근데 우리 집 불나고 있어. 할 거면 빨리 해야 돼.
그러게. 아, 근데 나 <laughs> 드래곤 일단 먹을게.
그거 딱 먹고 기분 좋게 써링 치면 되겠다.
<laughs>
아, 근데 나 아, 무력한 챔피언 안 할래. 어? 살려주려고 에어본을 그렇게 만들었는데 에어본에서 네가 갖고 나오는
아, 딜이 안 박혀. <laughs> 나서스한테 어떡해. 고리 떠섰는데도 안 박혀. 어떡해.
와, 잠깐만. 센 놈이 한둘이 아니네.
나이스.
아, 안 돼! 아, 제발.
왜, 왜, 왜.
사거리가 안 닿았다. 어. 아! 야, 저거 맞춰야지. 나이스. 아, shit. Nice!
나이스.
Nice! Nice!
바로 어, 그대로 바론 가라. 바론. 그대로 그냥 바론 가.
오케이, 오케이. 피해.
케인, 케인, 케인이랑 애니비아 둘 다 죽어서 먹.
되나?
제발 잡아줘. 제발, 제발.
나 이가 없어. 나이스.
그대로 그대로 바론 바론 바론.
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케인 가가지고 꿀 꿀열매 꿀열매 냠냠 먹으면 돼요.
어우, 쉣.
어, 야, 형님 왔다.
와우! 그냥 그냥 죽을 테니까 먹어. 그냥 죽을 테니까 먹어. 나이스. 그러면 돼. 너무 죽이면 돼. 근데 오래 싸우면 안 된다. 쏘 쏘가부터 죽이고.
어.
나이스. 잘 죽였고. 이거 좋다. 천천히 천천히.
우와! 데미지 돌았다.
오!
나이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케이.
와.
나이스. 오, 세트가 죽었네.
나이스.
아, 아, 아. 뒤에 이상한 사람 따라오는. 애니비아 어딨어?
여기 있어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씨.
애니비아 이젠 없어.
하...
이거 용 안 되겠지?
나 나올 때까지 버텨보던가.
오우, 씨.
아, 제발. 나이스. 케인 잡았고. 이러면 먹겠는데?
아, 다. 아, 빨리 먹고 집 가야
아, 용, 용.
어!
된다.
다행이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영혼. 어. 안 돼.
오, 잘못했, 잘못했어요!
와, 씨, 아깝다.
뭐야, 저거.
아, 망할. 진짜, 이 플래시가 이렇게 빠지냐?
네.
가는 중. 아, 나 섰어. 오, 대박.
괜찮아, 괜찮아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왕세, 왕세.
나이스!
나이스!
와, 나이스!
먹었다.
플래시 이상하게 빠져가지고 큰일 난 줄 알았는데. 빨리 와, 미니언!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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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끝낼 수, 끝나나?
아니, 끝내보자. 끝내보자, 끝내보자.
끝낼 수 있어, 끝낼 수 있어. 아, 망할.
아니었다가.
끝낼 수 없네. 어, 나이스.
오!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야, 니코야, 조금만 더, 제발, 제발, 밀어! 밀라고! 아! 야! 야, 저게, 저게 안 되냐. 바론 쳐봐?
빨리 먹긴 할 것 같은데. 빠르다.
빠르긴 빠르다,
친구들 진짜 빠르게 빨라.
나이스.
다쳤다.
문제는 지금이거든? 어, 갇혀서 이거 도와줘야 해, 도와줘야 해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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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, thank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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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s.
와, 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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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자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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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이라 봐야 해. 나이스. 아, 이거 미... 근데 세트가 가긴 하거든? 이거 세트가 가긴 하거든?
세타 끝내고 있거든? 세타 끝내고 있거든?
어.
그냥 집 가는 거 맞기만 하면 돼, 이거.
나서서 갔다 간대.
끝날 것 같은데, 이거.
끝내나?
안, 안, 안 된다, 안 된다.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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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너무 못 가고.
아, 이런. 한 명 자르면 좀 느낌 다르긴 한데.
한 명 와라, 제발.
우와!
나이스!
진짜, 진짜.
다행이다. 잘 잘랐다, 그래도.
여기 와야 돼. 아, 이거는 빨리 못 칠 것 같은데. 나서, 야, 나서 뭐 민다.
나스, 나스 간다, 나스 간다. 어.
치자. 아유, 미안.
나이스.
아유, 뺏길 뻔했다.
잘 먹었다.
어우, 씨.
빼, 빼, 빼. 그냥 쫙 빼, 쫙 빼.
오케이. 아, 오면은? 이야기가 다르지. 제발! 나이스!
나이스. 어, 경로 있으니까.
펴!
아, 나 S 받아야 된다고.
아, 아, 미안.
아,
아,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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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진짜 미안. 아, 이건 진짜 내가 잘못했지.
아 이십사 킬을 쳐. 아, 킬 존나 많이 쳐먹고 그걸 또 먹고 싶어?
아, 진짜 미안. 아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.
아, <laughs> S 받고 싶다.
잡았다. 아, 못 잡았네. 어쨌든 끝. 나이스! 아, 진짜 미안. 아.